네, 안녕하세요. 이음티비입니다. 네, 지수가 완전 급등세네요. 네, 뭐 폐렴이니 뭐니 해가지고 상당히 어수선한데도 불구하고 뭐 악재를 타고 오른다고 하더니 지수가 생각 외로 상당히 많이 올라갑니다. 사십 포인트씩이나 또 올라가요. 하루 쉬더니. 네, 엄청납니다. 아주. 아, 이러니까 여러분들이 그냥 대응을 해야지 예상을 하고서 들어가면은 특히 그 파생하시는 분들은 절대로 하시면 안 됩니다. 이, 그래서 어려운 거예요. 우리 일반적인 생각하고 그 움직이는 지수는 항상 다르게 움직입니다. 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그 오늘 또 이엘더블유 한 사람이 또 전화 왔는데 그 돈을 벌 수가 없는 겁니다. 절대로 하시면 안 된다고 했죠. 네, 헤지 확실할 때만 걸고 평상시는 하면 절대 안 됩니다. 네, 어제 추천한 세진티에스가 네, 아주 급등을 했어요. 네, 급등을 했습니다. 삼천오백 원이 매도가였었는데 이천구백 원에서 네, 삼천 원, 매수가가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 원이고 매도가가 삼천오백 원에서는데 삼천오백오십오 원까지 올라갔었네요. 네, 오늘 대박을 줬습니다. 아, 아침에 이천구백 원에 시작을 했는데 어제, 네, 어제 세력이 못 올라가게 상당히 눌렀어요. 제가 얘기했죠? 이, 바로 이 종목이었었는데 못 올라가게 누르더라고요. 그래서 오늘 드디어 올라갔네요. 어제는 물량을 많이 잡을 수 있었는데, 네, 오늘 마지막 시가에 이천구백 원에 시작했는데 이천구백 원에 주문을 늘어간 사람도 있고 구백십 원에 늘어간 사람도 있고 이십 원에 늘어간 사람도 있고 이렇게 해가지고 음, 이천구백 원에 든 사람은 일부 잡히고, 네, 그 이상 든 사람은 전량 잡혀가지고 오늘 수익이 크게 났습니다. 제가 아침에 이천구백 원에 잡으려고 들어, 들어가 보니까 제가 매수를 넣으면은 안, 딴, 딴 분들이 안 잡힐 것 같아가지고 주문을 안 넣었어요, 저는. 그래가지고 저는 오늘 매수를 못했습니다. 넣었으면 한 오백만 원 벌었는데 매수를 못 넣었어요. 아, 그리고 유니맥스 글로벌이 어제 하한가를 쳤는데 가만히 뜯어보니까 아, 매수를 해야 되겠더라고요. 네, 그래가지고 아침에 매수를 하려고 좀 잔뜩 매수를 해보려고 벼르고 있었는데 아, 오르고 시작을 하네요. 하한가 친 종목이. 그래가지고 추가 매수, 추격 매수를 하려고 주문을 잔뜩 넣었었는데 아, 안 잡혔어요. 안 잡히고서는 그냥 거의 그냥 상한가 근처까지 한번 올라갔었네요. 엄청 많이 올라갔습니다. 그리고 어제 분석을 해보니까 근데 매수하는 게 맞아가지고 오늘 아침에 매수를 하려고 했었는데 못 잡았습니다. 또 오늘은 이래 못 잡고 저래 못 잡고 그 수익을 못 냈네요.
아, 오늘은 그래도 리딩 받는 분들이 세진티에스에서 대박이 나와가지고 아, 기분이 좋습니다. 이 정도면 뭐 대박 나온 겁니다. 아, 그 여러분들 하시, 하라는 대로만 하면 됩니다. 네. 그 이천 주 잡으라고 하는데도 천 주 잡는 사람도 있고, 그 본인, 본인 마음대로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 하라는 대로만 하면 비중 조절까지 다 해주니까, 다 알아서 종목이 그만큼 좋으니까 많이 매수하라고 하는 거예요. 그, 안 좋고 위험한, 좀 위험할 때는 비중 조절을 조금 해주고, 종목도 좋고, 음? 장이 좀 괜찮을 때는 좀 많이 매수하라고 제가 조절을 다 알아서 해주는 겁니다. 그 비중 조절 오천 주 사라고 하면은 겁이 나가지고 이천 주만 사고 삼천 주만 사고 하는 사람도 있는데 절대 그렇게 하면 안 됩니다. 그리고 앞으로 이제 저녁에는 꼭 그 보유 종목하고 현금, 현금, 현금 비중이 얼마인가를 알아야 또 그 종목, 네, 종목 추천을 할 수 있으니까 현금 보유가 얼마인지 저녁에 이렇게 좀 한 번씩, 네, 그 카톡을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현금 보유가 많이 있는데도 모르니까 안 들어가는 거예요. 오늘 세진티에스 같은 경우도 그 현금 보유 있는 사람만 얘기를 해줬거든요. 그거 보니까 오늘 몰라가지고 못 들어가는 사람도 많아요. 천주만 들어갔어도 수익이 오십만 원이 넘잖아요. 천주만 들어갔어도. 삼백만 원치만 샀어도 오십만 원이 넘기 때문에 보통 이런 거 돈 좀 있는 사람들은 삼천 주 들어갔으면은 백오십만 원 이렇게 수익이 납니다. 물론 뭐 중간에 팔고 이렇게 하니까 잘못 팔아가지고 오늘 삼천백 원대에 파는 사람도 있고 삼천삼백 원까지 올라갔을 때 매도하라고 카톡을 넣었는데 또 출렁할 때 또 그때 또 파는 사람도 있고 또 삼천사백 원에 파는 사람도 있고 높게 어, 매도가가 음, 천차만별입니다. 네, 높게 파는 사람은 수익이 훨씬 많이 나고 좀 밑에 파는 사람은 수익이 좀 덜 나고 그렇게 했어도 이천구백 원에 잡은 거기 때문에 삼천이백 원대 이렇게 팔아서도 수익이 많이 난 겁니다. 아, 그리고 심텍홀딩스가 오늘 많이 올라갔죠. 네, 올라갈 때가 된 것 같아서 어제쯤 눈여겨봤었는데 오늘 좀 많이 들어주네요. 심텍홀딩스가. 그리고 오씨아이도 좀 오늘 좀 안 올라가더니 올라가야 되는데 원래 안 올라간다겠죠? 그냥 오늘 올라가잖아요. 원래 지수가 올라가면 따라가야 됩니다. 오씨아이가. 결국은 오늘 많이 올라가 주네요. 아, 네. 아, 그리고 구독자가 천 명이 넘어가지고 종목 선물을 하나 해야 되는데 원래 세진티에스를 하려고 딱 공부를 해놓은 건데 오늘 너무 많이 올라갔어요. 네. 이천구백 원에서 삼천오백 원까지 올라갔으니까 너무 많이 올라갔네요. 그래가지고 지금 공부해 놓은 게 없으니까 오늘 저녁에 장 끝나고 공부를 해서 오늘 저녁에 네, 한번 발표를 해보겠습니다.
아, 그리고 어제 신라젠이 검색어 일 위, 네, 다음 검색어 일 위에 올랐었죠. 그 신라젠에 대해서 제가 분석을 좀 여러 번 했는데, 어, 신라젠에 그 물려있는 사람이 많은 것 같습니다. 네, 신라젠이라는 종목이 그 기업 정보를 보면은 몇 번 분석을 해봤지만 지분율도 없고, 네, 팔 사람 다 팔았습니다. 수익 날 때 올라갈 때 고가에 다 팔고 적자폭이 지금 엄청나게 커요. 적자폭이 저번에 얘기했죠. 지금 자산 자본 총계도 지금 얼마 안 남았습니다. 네, 일 년이면 바닥날 정도밖에 안 돼요. 지금 적자폭으로 볼 때는. 그렇기 때문에 상당히 위험한 종목입니다. 신라젠은. 그 없으신 분들은 절대 들어가면 안 됩니다. 들어가면 안 되고 지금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으니까 음, 매수할 생각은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기존에 있는 사람들은 본인들이 네, 알고 알아서 지금 상태가 어떤지 네, 알아가지고 있는 거라도 챙기려면 매도하시는 게 좋고, 나는 뭐 도 아니면 뭐다 없, 다 없어져도 좋고 갖고 있다가 본전 될 때까지 기다리겠다 하시는 분은 네, 고집대로 그렇게 해도, 해도 좋습니다. 그 뭐 복골복이니까 아무리 내일 모레 부도나고 식물인간도 뭐 죽는다는 보장은 없잖아요. 네, 살아날 수가 있기 때문에 그 희망이 영 점 일 퍼센트라도 네, 그걸 바라고 기다리고 싶은 분은 기다리는 거 좋고, 그, 그렇지 않고 나는 안전하게 지금 있는 돈이라도 챙겨야 되겠다 싶은 분은 네, 매도하는 게 좋습니다. 아, 주식은 확률 게임이라고 했잖아요. 확률 게임. 네. 확률이 네, 높은 데에 베팅을 해야지 수익이 나는 거지, 그렇지 않은 데다가 베팅을 하면 손실이 큽니다. 신라젠은 한번 십오만 원까지 가가지고 쉽게 얘기해서 한번 꽃을 폈어요. 꽃을 펴서 지금 지고 낙엽이 떨어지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지금 들어가는 건 상당히 위험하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너 더 얘기해봐야 네, 아무 의미가 없어요. 그 전에도 몇 번 얘기했지만은 제가 상한가 쳐가지고 저번에 호재 떠가지고 네, 만 구천 원까지 갔을 때 네, 매도해야 된다고 했잖아요. 다시 빠진다고 원위치까지 온다고 했는데 또 원위치보다 더 내려갔잖아요. 원위치보다.
아, 이런 식으로 안 좋은 회사는 네, 다시 빠지게 돼 있어요. 호재가 떠서 올라가더라도. 주식이라는 거는 그 회사 가치대로 움직이는 거지 절대로 로또 마냥 네, 도박이 아닙니다. 도박이 아니에요. 처음에 올라갈 때야 신약 개발 그 테마로 올린 거잖아요. 테마로. 기대감으로 올라간 거지. 그렇게 해가지고 잔뜩 올려놓고 서로 세력은 다 빠져나오고 네, 개미들이 또 아는 거예요. 이거를. 또 안 와가지고 여기서 뭐 박살난 사람도 엄청 많겠죠. 한두 명이겠어요? 엄청나게 많지. 네, 그런 걸 알고 들어가셔야지. 그래서 손절해야 될 종목은 네, 칼같이 손절해야 됩니다. 손절해야 될 종목을 손절을 안 하면은 크게 다치는 거예요. 그 안심 종목 마냥 손절을 안 해도 될 종목은 손절을 안 해도 됩니다. 빠지면 추가 매수하면 돼요. 네, 그런데 손절을 해야 될 종목을 안 했다 그러면은 손실폭이 네, 엄청나게 클 수가 있어요. 네, 일억 투자해가지고 뭐 천만 원, 이천만 원 남는 사람이 수두룩합니다. 이런 거 한번 들어가면은. 그러니까 손절할 종목은 네, 칼같이 손절을 해야 됩니다. 안 하는 게 좋죠. 네, 안 하는 게. 그렇지만 뭐, 그, 주식에 대해서 모르니까 소문만 듣고 들어가게 되고, 네, 그렇게 하니까는, 음, 네, 당할 수가 있습니다. 그 손실 볼 확률이 큰 거예요. 모르고 하니까. 네, 지수가 올라가는 거 보니까 전고점까지 또 갈 기세입니다. 아, 상승률이 상당히 가파라요. 이게 진짜 이런 식으로 V, V자로 반등하는 경우는 참 보기 힘든데 이번에는 아주 특이한 경우입니다. 그 악재가 음, 돌발 악재라 그런 것 같습니다. 추세 자체가 하락으로 돌아선 추세 같으면은 이렇게 V자로 반등이 안 나옵니다. 그게 아니고 아, 돌발 악재로 발생한 하락이기 때문에 네, V자 반등이 나오는 거예요. 그거를 감안을 했어야 되는데 너무 겁에 질리다 보니까 공포 분위기에 휩싸이다 보니까 네, 그 감안하기가 힘들죠. 그러니까 또 당하는 겁니다. 네, 세진티에스는 어제 그냥 눌러, 못 올라가게 그렇게 눌러대더니 오늘은 못 올려서 한 달이네요. 못 올려가지고. 어제가 오늘 아침에 마지막 기회였습니다. 매수 기회가. 어, 여러분들이 주식을 모르고 하면은 맨날 당하게 돼 있어요. 수익을 낼 수가 없습니다. 네. 알고 접근을 해야지 모르고 한다는 건 상당히 무모한 짓이니까, 네, 그렇게는 안 하시는 게 좋습니다. 주식을 배우고, 네, 배우고 해야 됩니다. 알고 하면은 백전백승이라겠죠. 거의 다, 음, 최소한 손실은 안 봐요. 손실은. 수익률이 좀 작냐 크냐, 운이 따라주면 좀 많이 나고 운이 좀 안 따라주면 좀 덜 나고 그거지, 손실 보진 않습니다. 손실 보진 않아요. 그렇지만 모르고 하면은 거의 다 손실입니다. 손실보기 엄청나게 클 수가 있어요 또. 네, 그렇기 때문에 배우고 하셔야 됩니다. 아, 공부하기가 좀 힘들다 그러신 분들은, 네, 그 리딩을 받고 하는 것도 괜찮아요. 아, 그리고 제가 리딩을 오래 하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오래는 못할 것 같으니까 여러분들 그 공부를 빨리 해가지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그런 실력을, 네, 갖추시기 바랍니다. 지금 후원금 명목으로 지금, 네, 조금 수익 바꿔서 지금 리딩하는 건데, 아, 언제까지 할지는, 네, 지금 현재는 그 정하진 않았지만 그렇게 오래 하고 싶은 생각은 없습니다. 아, 그렇다고 뭐 당장 그만두는 건 아니니까, 네, 걱정할 필요는 없고요. 그 하라는 대로만 잘 따라서 하면 수익은 계속 나고 있으니까, 하락장에서도 수익이 나고 뭐 상승장에서도 수익이 나고 하니까는, 아, 잘 따라만 오시기 바랍니다. 네. 미 선물이 또 오늘도 지금 플러스가 나오고 있고, 오늘 저녁에 또 오르면은 내일도 또 지수가 또 올라가고 이렇게 하다 보면 전고점까지 올라갈 것 같네요. 좀 조정도 하고 이렇게 오르락 내리락 해가면서 올라가는 게 좋은데, 근데 일방적으로 또 많이 올라가면은 또, 또 폭락장이 올 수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로 그 예상한다는 게 상당히 어렵습니다. 쉬운 게 아니에요. 네, 지수는. 그래서 파생이 어려운 겁니다. 주식 마냥 볼 수 있는 게 아니에요. 공부로 되는 게 아닙니다. 저거는. 그 많이 올라갈 때 하락 징후가 보일 때, 그때는 이제 눈으로 보이니까 그때는 헤지로 가능한 거지, 평상시에는 절대 하면 안 됩니다. 네, 오늘 장도 마무리 잘 하시기를 바라면서, 네, 이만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이음티비였습니다.